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글의 공유교육 파트너 iCore E&C의 김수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선생님들과 크롬북, 그리고 크롬북을 관리할 수 있는 CEU, 그리고 모바일 가디언까지 함께 다뤄볼 건데요. 네, 우선 구글의 협업 도구입니다. G Suite는 이제 선생님들께서 워낙에 많이 잘 알고 계시고 실제로 많이 활용이 가-, 활용하고 계신데요. 언제 어디서나 협업이 가능하고, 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G Suite, 이 G Suite는요, 이제 크롬북이 있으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크롬북은 태생 자체가 교육, 교육을 목적으로 설계되었기 때문에요. 어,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우선, 어, 이제 학생들을 대상으로 제작이 되다 보니, 어, 아무래도 내구성이 조금 더 중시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내구성이 강한 이제 노트북의 형태를 취한 이 크롬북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하루 종일 지속되는 배터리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어, 일반 노트북과는 달리 작업들이 대부분 클라우드 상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이제 배터리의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구글에서 만든, 어, 이제 크롬이라는 새로운 오에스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요. 선생님들께서 좀 더 간편하고 이제 효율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는 그러한 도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천십이 년 이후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크롬북이 굉장히, 어, 보급이 잘 되고 있고요. 특히 북미 시장 그리고 북유럽 시장, 가까운 곳에는 오세아니아 시장에서는 전체 교육용 디바이스 시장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최근에는 거의 팔십 퍼센트까지 많은 선생님들이 크롬북을 선택을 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이제 왜 크롬북을 이렇게 선택을 하시느냐? 이제 크롬북에는 이제 씨이유라는 관리 엠디엠이 있습니다. 이 크롬 Education Upgrade를 통해서 선생님들께서 이 크롬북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관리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핵심 기능을 살펴보자면 선생님들이 조금 더 기기를 쉽고 간편하게 관리 콘솔에서 크롬북을 관리를 하실 수 있다는 점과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통해서 수업 준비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 학교의 자산이죠. 이 자산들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어, 기기를 학교 소유로 보호할 수 있다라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어, 개별로 한 학생에게 개별로 기기가 보급되지 않더라도 이 기기를 효율적으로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크롬북이 조금 더 인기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모바일 가디언을 통해서, 어, 이제 실시간으로 학생들의 크롬북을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 오늘 한번 함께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 굉장히 많이 보셨죠? 지금 보시는 요 관리 콘솔에서 크롬북과 씨이유가 활성화되게 되면요. 지금 보시는 요 크롬기기라는 탭이 새롭게 활성화가 됩니다. 아마 아직 씨이유나 크롬북이 없는 학교에서는 여기 아래처럼 회색 처리가 되어 있을 텐데요. 이렇게 씨이유를 통해서, 어, 크롬북들을 학교에 등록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추가적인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개별 학생들이 로그인만 하더라도 이렇게 선생님들이 미리 준비해 놓은 여러 가지 탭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크롬 확장 프로그램, 그리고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까지 자동으로 설치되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선생님들께서 수업에 필요한 자료들을 사전에 배포함으로써 수업 준비 시간이 굉장히 많이 단축될 수 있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세팅은 각 조직 단위별로 맞춤, 맞춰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전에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 혹은 크롬 확장 프로그램들을 선생님들께서 강제로 설치하게끔 혹은 강제로 설치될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단에 고정되게끔 여러 가지 설정이 가능하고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필요한 유알엘들을 통해서 어, 수업 자료로 배포를 하실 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구글 문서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뭐 공지사항을 배포를 하신다거나 혹은 그날 수업에 협업하실 내용들을 이렇게 배포도 가능합니다. 네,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에서 노트북 혹은 태블릿을 이제 교육용 디바이스로 많이 제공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그랬을 때 가장 큰 문제가 학생들이 이 크롬 어, 태블릿을 이용을 해서 어, 웹툰을 본다거나 아니면 유튜브를, 유튜브를 본다거나 지나치게 교육용구에 맞지 않게 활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특정한 유알엘들을 차단을 함으로써 학생들이 온전히 이 크롬북을 교육용으로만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네이버가 아니라 이 코믹 점 네이버라는 서브 도메인을 차단을 할 건데요. 네. 이렇게 우리 검색 엔진으로서 네이버에는 접속을 잘 할 수 있지만 이렇게 특정하게 웹툰만 차단을 하는 기능, 이렇게 유알엘 차단 기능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들은요, 각 시도교육청에서 이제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받은 유해 유알엘 데이터베이스를 학교에서 제공을 받으시면 이렇게 유알엘 차단이 가능한데요. 기존 노트북이나 태블릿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어 이제 학교에서 어 교육용 디바이스들이 활용이 될 때는 교육청 네트워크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유알엘들이 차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학생들이 개인 계정을 추가하거나 아니면 모바일 핫스팟을 통해서 어, 교육청 외부망을 접속을 하게 되면 미리 차단해 놓은 유알엘들이 어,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씨이유에서는 기기를 강제로 학교에 재등록할 뿐만 아니라 로그인할 수 있는 사용자를 이렇게 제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학생들이 학교나 아니면 선생님들이 미리 설정해 놓은 이러한 차단된 것들을 우회할 수 있는 것을 원천적으로 막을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기능은요, 잠금 퀴즈 모드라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선생님들 요 구글 설문지 도구를 통해서 이렇게 퀴즈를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퀴즈 모드를 하게 되면 네, 각 문항에 정답을 지정을 하고 점수를 배점을 해서 뭐 쪽지 시험 혹은 영어 단어 시험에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실 텐데요. 네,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설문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제가 예시로 하나의 문항이 있는 어, 퀴즈 모드를 이렇게 실행을 했는데요. 사실 이걸 학교에서 성적에 반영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탭을 이동을 해서 뭐 검색을 한다거나 수업 자료를 확인하기가 너무너무 쉬워요. 쉽게 말해서 컨닝이 너무 쉽습니다. 그러나 이제 크롬북에 포함된 요 잠금 퀴즈 모드라는 것을 활성화하게 되면요, 이제 퀴즈에 진입하게 되면 학생들에게 물어봅니다. 이 퀴즈는 잠금 퀴즈 모드인데 진입할 건가요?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면 이 퀴즈를 풀 때까지 뭐 탭을 이동을 한다거나 다른 어플리케이션, 어플리케이션을 켠다거나 하는 모든 활동들이 원천적으로 차단이 되기 때문에 이제 같은 공간에서 학생들이 크롬북을 가지고 있다면 이 잠금 퀴즈 모드를 통해서 어, 실제로 성적에 반영할 수 있는 시험을 보실 수 있겠다, 이렇게 설명하실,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그러면 요런, 어떤 선생님들이 이렇게 반문하세요. 그러면 퀴즈를 나가서 다시 검색을 해서 들어오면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하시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퀴즈를 닫으려고 시도를 하면 이 알람들이 선생님들께 이메일로 전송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실제로 평가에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아까 설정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지금 보시는 로그인이 가능한 도메인 자체를 학교 도메인으로 제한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도메인 자동 완성 기능까지 제가 활용을 했는데요. 이러한 기능들을 활용을 하시면 이렇게 사용자를 추가를 했을 때 기존의 학교에서 이렇게 도메인이 긴 경우가 많아요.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에서 이렇게 로그인하기 굉장히 힘들어해요. 그러나 지금 보시면 사용자를 추가를 할 때 기기가 물리적으로 초기화되더라도 학교 도메인에 자동 재등록되는 기능뿐만 아니라 로그인할 수 있는 계정 자체를 이렇게 제한이 가능합니다. 또한 접두사, 자동 완성을 통해서 도메인 자동 완성이 가능한데요. 여기 크롬북에 보시면 학생들이 학교 도메인으로만 로그인할 수 있도록 제한을 하기 때문에 개인 계정으로 학교의 설정을 우회를 하거나 혹은 초기화를 통해서 선생님들의 컨트롤을 벗어나는 것을 어, 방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혹은 초등학교 저학년 같은 경우에 이제 본인들의 계정으로 로그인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요. 이제 씨이유가 있을 때는 보시는 것처럼 관리 게스트 세션이라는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 이 관리 게스트 세션에는 기존 사용자 설정을 하는 것처럼 시작 시 유알엘 혹은 유알엘 차단 같은 기능들이 동일하게 제공이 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나 패스워드를 칠 필요 없이 클릭 한 번 두 번만으로 선생님들이 사전에 조성해 놓은 어, 수업 환경에 접근하실 수 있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세션은요. 여기 보시는 모바일 가디언이라는 CEU 위에 올라가는 추가적인 엠디엠입니다. 영국에서 개발된 구글의 파트너사고요. 어, 이 모바일 가디언은 구글의 클래스룸, 그 클라우드 에이피아이를 기반으로 동작합니다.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클래스룸에 진입을 하게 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학생들 그리고 디바이스들이 등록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수업 시간을 지정을 하고 수업을 시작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학생들의 화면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학생들의 보고 있는 탭들을 확인할 수도 있고요. 혹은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특정한 탭을 보도록 지정을 할 뿐만 아니라 추가로 수업에 필요한 유알엘들을 바로바로 푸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개별 학생들의 화면을 통제할 뿐만 아니라요. 전체 혹은 일부 학생들의 탭을 동시에 설정하여서 이제 학생들이 어떤 탭을 열고 있는지 혹은 선생님들이 원하는 탭을 이렇게 강제로 포스하거나 어, 사전에 준비해 놓으신 이러한 컨텐츠들을 학생들에게 일괄로 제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카훗이나 패들릿도 역시 요, 어, 사전에 컨텐츠를 등록을 해서 학생들에게 일괄로 푸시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또한 선생님들이 뭔가 설명을 해야 될 때, 학생들의 집중을 필요로 할 때 여기 보시는 Eyes Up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학생들의 크롬북 통제권을 일시적으로 어, 회수하여서 학생들이 어, 선생님의 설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이렇게 Eyes Up이라는 기능이 있고요. 선생님들의 설명이 끝나면 다시 Eyes Down, 학생들이 크롬북으로 돌아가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 기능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반응이 빠르고 어, 굉장히 가볍게 작동을 하신, 작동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수업 시간 동안에 학생들이 어떤 탭을 보았는지 이렇게 타임라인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먼저 첫 번째로 학생들이 수업에 집중을 했는가, 어, 다른, 어, 다른 사이트를 보지는 않았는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선생님들이 제공한 소스들이 어, 학생들이 어떤 탭을 더 많이 보았는가, 어떤 자료가 더 학습에 효과적이었나 이렇게 확인하는 측면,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모바일 가디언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크롬북, CEU, 그리고 모바일 가디언에 대해서 간단하게 다루어 보았는데요. 이제 크롬북이 학교 교육 현장에 얼마나 알맞게 설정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걸 관리하는 솔루션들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어, 선생님들께서 어, 충분히 어, 잘 알아가는 시간이었으면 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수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